할렐루야. 네, 이 자리에 오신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다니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깨닫고자 합니다. 다니엘 오 장은 지금까지 전반부 파트, 즉 다니엘과 세 친구 이야기 파트 가운데 가장 묵시문학 파트스러운, 달리 말하면 다니엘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이야기 같은 느낌을 줍니다. 왜냐하면 다니엘 오 장을 읽었을 때에 가장 중요해 보이는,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표현 이십오 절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십오 절의 표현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이 신비하고 은밀하고 암호화 같은 표현에 집중합니다. 물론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에 대한 표현은 다니엘 오 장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석을 하면서 알아보긴 하겠지만 과연 이 표현이 오 장 전체 맥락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일까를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오 장의 내용에서 이십오 절이 오 장의 전, 오 장의 전부인 것 마냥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엘 오 장을 이해하기 위해선 다니엘 오 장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이십오 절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을 왜 굳이 말해야 했는지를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새로운 왕의 이름이 언급되며 시작됩니다. 바로 벨사살 왕입니다. 다니엘 사 장까지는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다니엘 사 장에서 느부갓네살의 마지막은 교만했던 시기에 짐승처럼 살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인생을 마무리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아들 벨사살은 어떠했을까? 안타깝게도 벨사살 왕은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과 같은 삶을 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벨사살 왕이 귀족들을 초대해서 큰 잔치를 베풉니다. 잔치 중에 술을 마시게 되는데 이때 벨사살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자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서 얻었던 전리품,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용하던 식기들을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 식기들을 통해서 술을 따라 마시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술을 마시려는 행동이 그냥 술을 마시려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사 절을 보게 되니까 포도주를 마시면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우상들을 찬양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아마도 벨사살 왕과 귀족들이 잔치를 벌이면서 술을 마신 행위는 일종의 종교 행위, 예배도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문제는 그들이 지금 자기들의 우상을 예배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서 우상을 찬양하는데 예배 중에 사용했던 물건이 다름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쓰였던 물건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쓰이는 것이 오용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의 행동에 대해서 즉시 반응하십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벽에 막 이렇게 글자를 쓰는데 그것을 벨사살 왕만 보게 됩니다. 이 글자는 설교 서두에서 이야기했지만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었습니다. 벨사살 왕은 놀라운 환상을 보고 충격을 받게 되죠. 문제는 이걸 다른 귀족들도 봤으면 상관이 없는데 왕 혼자 봤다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왕이 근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늘 봤던 레파토리처럼 바벨론의 지식인들, 지혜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자신이 본 환상, 손가락이 쓴 글씨가 무엇이며 그 뜻이 무엇인지 알아내라, 해석해라, 설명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나 그 어느 누구도 풀어내지 못합니다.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느부갓네살의 부인 왕비가 벨사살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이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통치하던 때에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다니엘 유다 사람이 꿈과 환상을 너무 잘 풀었습니다. 조언을 해요. 그래서 벨사살 왕이 그 조언을 따라서 벨드사살 다니엘을 부르게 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지혜 겨루기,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맞붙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는 물론 이 지혜 대결에서 다시 한번 어떤 지혜가 승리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혜죠. 근데 이렇게 반복되는 하나님의 지혜의 승리 속에서 다니엘 오 장은 무언가를 더욱 강조하고 있다라는 뉘앙스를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다니엘 오 장의 스토리를 쭉 살펴보았는데 이전에 다니엘 이야기에서 표현했던 표현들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서 느부갓네살이 탈취한 금그릇, 은그릇 이 이야기는 다니엘 일 장에서 등장했던 표현입니다. 다니엘 일 장에서 표현했던 것 그대로 이제 반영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또 사 절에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의 우상들은 자연스럽게 다니엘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꿈의 우상, 신상에 대한 꿈 이야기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더욱이 느부갓네살의 아내 왕비가 벨사살한테 이야기했을 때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라는 이 이야기도 때를 바꾸려고 하는 것을 인간 힘으로 어찌저찌 하려고 했었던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우리가 떠올리게 합니다. 즉 벨사살 왕의 이야기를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이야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긴 한데 그 모습들이 모두 교만했던, 하나님에게 도전했던 그런 상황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의 절정이 하나님께서 넘겨주셨던 예루살렘 성전의 물건들, 금그릇, 은그릇들을 우상을 섬기는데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벨사살 왕의 이러한 행위들은 남유다가 믿고 있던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패배했다.
니들이 말하는 하나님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벨사살 왕이 다니엘을 부르는 호칭을, 칭호를 보게 되면은 그가 지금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게 되니까 네가 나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냐 라고 말해요. 다니엘을 소개해준 왕비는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운 면모들을 계속 봤었기 때문에 다니엘이라는 사람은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사람이다 라고 소개를 해줬는데 벨사살은 다르게 봤던 거예요. 오히려 너네 우리한테 멸망당한 나라 사람이지, 너네 우리의, 우리, 우리 입장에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지 라는 생각을 벨사살 왕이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너희 신이 우리한테 패배했잖아. 봐봐, 니네 신에게 지금 바쳐진 성물들 지금 우리가 우상숭배하는 데 쓰고 있어 라고 보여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 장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던 다니엘이 이제는 그의 아들 벨사살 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나아옵니다. 근데 바로 꿈을, 환상을 해석해 주지 않고 다른 이야기를 해요. 우리 오 장 십팔 절 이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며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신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자, 다니엘이 길게 벨사살 왕에게 말합니다. 근데 바로 환상 해석을 말하는 게 아니라 벨사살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다짜고짜 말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다니엘이 벨사살 왕에게 말할 때 이 어조의 뉘앙스가, 어조 뉘앙스가 굉장히 임팩트 있게 말합니다. 굉장히 다니엘이 격앙된 느낌으로 말하고 있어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는데 십팔 절 원문을 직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당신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국과 위대함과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느부갓네살, 당신의 아버지에게 라고 말해요. 뉘앙스가 좀 다르죠. 마치 벨사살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걸 주셨습니다. 근데 당신이 아니고 당신 아버지한테 주셨다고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 당신 거 아니야 라고 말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 아버지에게 주었지 너에게 준 게 아니야. 이런 뉘앙스를 우리가 알고서 십팔 절 이하의 내용들을 다시 읽어보면 분명한 사실 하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이 벨사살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거예요. 벨사살 왕만큼 느부갓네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아야만 했는데 벨사살 왕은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알기는커녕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폄훼하는데 앞장섰던 인물이 벨사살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벨사살에게 다니엘이 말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주신 거야. 너한테 준 거 아니고 니네 아버지한테. 근데 니네 아버지 이런 삶을 살아왔어. 근데 니네 아버지의 결말 너도 알잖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으로 끝났다라는 거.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폄훼하는 벨사살의 모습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기물들을 우상 숭배하는 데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느부갓네살이 교만했을 때에도 이러한 행동은 하지 않았는데 벨사살은 달랐다는 거예요. 적어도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이 가진 지혜를 보고 아, 남유다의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그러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을 인정하기 시작했는데 벨사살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느부갓네살을 가장 가까이에서 본 벨사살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우상 숭배를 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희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고작 포로로 잡아온 나라의 신을 인정했지만 나는 인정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때 손가락이 나왔고 글자를 쓰게 됩니다. 다니엘은 이 글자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아멘.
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 말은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단어 자체를 보면 이 글자, 이 단어를 명사로 읽- 읽으냐 동사로 읽으냐에 따라 번역문이 조금 바뀝니다. 다니엘은 벨사살과 바벨론 제국에 대한 핵심 요지만 전달을 하는데 왜 다니엘이 이렇게 해석했는지를 우리가 좀 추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메네라는 글자인데 이 메네는 세워졌다라는 뜻입니다. 세워졌다. 데겔은 무게를 달다, 저울질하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바르신은 나뉘었다, 반쪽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전도사님, 그런데 글자는 우바르신인데 왜 베레스라고 하나요? 라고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는 그리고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리고 바르신이라고 읽거나 베르신, 페르신 뭐 이렇게도 읽기도 하는데 다니엘이 나뉘었다라고 해석했던 것을 보아 바르신이라고 읽는 게 조금 더 적절해 보여요. 아무튼 직역하면 세워졌고 세워졌고 무게를 달아졌고 나뉘었다라는 말인 거죠. 이거를 다니엘은 벨사살 왕과 바벨론 제국의 운명의 관점에서 해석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벨사살 왕이 부족했던 거예요. 교만했던 거예요. 하나님을 거슬렀던 거예요. 그래서 때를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나라를 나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다니엘이 해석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메네라는 글자가 두 번 반복되었다 보니까 세워졌다라는 동사를 두 번 썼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하나는 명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 세워졌다, 한 메네, 한 세겔, 데겔, 우, 그리고 바르신, 나뉘어진 것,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나뉘어진 것이 지칭하는 것은 한 세겔입니다. 한 세겔. 그러니까 한 세겔을 반으로 쪼개면은 뭐 영 점 오 세겔, 반세겔이라고 하죠. 신약 성경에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한 메네는 에스겔 사십오 장을 보게 되니까 육십 세겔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리해서 쉽게 얘기하면 한 세겔 그리고 나뉘어진 한 세겔 전체 육십이 세겔, 이 세겔이 세워졌다라는 문장이 돼요. 아니 전도사님, 근데 육십이 세겔이 세워진 게 다니엘 오 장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장의 마지막 절을 보게 되니까 삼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을 바로 심판을 하십니다. 죽이십니다. 그러고 다리오 왕을 세우시죠. 그때 다리오 왕의 나이가 육십이 세. 아, 하나님이 역사를 정하셨다라는 의미였던 거예요. 벨사살 왕이 아무리 만수무강하려고 해도 남유다의 신 여호와 하나님이 보잘것없다고 아무리 입 밖으로 이야기를 해도 하나님의 주권은 이미 운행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지금 하나님의 성물들이 그렇게 더럽혀지고 하나님이 희롱당하고 하나님을 굉장히 공격하고 조롱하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우리는 조급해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이미 운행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역사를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은 그들이 승리하고 그들이 영원할 것 같고 그들이 휘황찬란한 모습으로 남유다 백성들을 조롱하고 공격하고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미 역사하고 계셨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인도하고 계셨다. 그거를 다니엘은 봤던 거예요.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해도 꺾일 것 같은 순간들이 옵니다. 자꾸 우리를 공격하고 조롱하는 세상의 소리들이 눈에 자꾸 보여요. 그래서 교회가 자꾸 움츠러들려고 하죠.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가 맞는 것 같고 우리가 왠지 잘못해서 우리가 패배한 것 같고 우리가 좀 틀린 것 같고 우리가 진짜 이상한 것 같고 그런 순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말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그들이 이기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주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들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에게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역사와 때를 정하시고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 계시니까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이거 망했어요. 우리가 어떻게 너무 큰일 난 것 같아요. 라고 조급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비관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가락을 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사람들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를 믿는 사람들이라고요. 믿음으로 보게 되니까 하나님의 주권이 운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지혜, 안 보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볼 수 있는 지혜, 그게 손가락을 볼 수 있는 지혜인 것 같습니다. 벨사살은 그 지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하는 데 앞장서고 남유다 백성들을 희롱하는 데 앞장섰어요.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는 지혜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을 말하고 있는 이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는 지혜를 가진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패배주의에 빠져들 필요도 낙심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세어보시고 달아보시고 판단하신다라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 차 있다면, 그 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세상 물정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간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고 박해하고 막 돌 던지고 그러는 와중에도 아, 하나님께서는 이미 주권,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역사를 운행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더더욱 앞으로 나아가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에 쓰러질 필요가 없다라는, 문제에 무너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지혜를 붙들었을 때 문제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는 지혜, 그 지혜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